오늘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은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사도 바울은 주의 만찬이 바르게 시행되지 못하고 있음을 질책합니다. 주의 만찬은 예수께서 잡히시기 전 제자들과 함께 나눴던 유월절 만찬에서 시작되었던 것으로 예수님의 죽으심의 의미를 기억하도록 제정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쓰여진 말씀은 말씀인 성경을 통해서 그리고 전해지는 말씀인 설교를 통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처럼 이 주의 만찬 혹은 성만찬은 보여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불려지며 이 성만찬이 바르게 시행되기만 한다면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에서는 이 성만찬이 바르게 시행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저들은 주의 만찬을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것 정도로 여겼던 것 같고 그나마도 부유한 자와 가난한 자 혹은 사회적 지위가 있는 자와 그렇지 않은 자가 나뉘어져 부유한 자와 사회적 지위가 있는 자들은 마음껏 먹고 마심으로 어떤 사람은 술에 취하기도 하고 가난한 사람은 아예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도 했던 것입니다. 성만찬의 의미는 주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는지를 기억하는 것입니다. 떡을 떼면서 나와 같은 죄인을 위해 찢으신 주님의 몸을 기억하고 잔을 나누면서 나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 흘리신 주님의 피, 새 언약을 세우시기 위해 흘리신 주님의 그 보혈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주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는 시간, 그것이 성만찬입니다. 지금 고린도 교회에는 이 성만찬의 의미가 사라지고 그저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는 시간으로 변질되었던 것입니다. 이 일은, 어, 이 일에 대해서 바울은 너희 모임이 유익이 되지 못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라고 질책을 합니다. 주의 만찬으로 모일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영적으로 복된 일인데, 그런데 그 모임의 의미를 망각했을 때 그 복된 일이 도리어 해로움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회는 매월 마지막 주 성만찬을 나누고 있는데 그 의미를 망각하고 만찬을 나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허락하신 풍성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 시간이 도리어 해로운 것이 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 우리가 행하는 모든 신앙적 행위들에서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말씀을 보는 것은 우리에게 굉장한 유익을 가져다 주는 일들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게 하는, 하나님께서 궁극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자 하는 자리로 인도함을 받는 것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일 성수를 안 빼먹어서, 기도를 많이 해서, 말씀을 많이 읽어서, 깨달은 것이 많아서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방하고 정죄한다면 우리의 예배나 기도나 말씀을 읽는 것 등등의 이 복된 일들이 도리어 우리에게 해가 됩니다. 우리는 이것이 주님을 위한 것이라 생각하고 우리의 영혼에 유익하다고 생각하고 한 일이 도리어 해로운 것으로 판명이 된다면 그것은 참으로 슬픈 일입니다. 그렇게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행하는 모든 신앙적 행위들의 의미를 바르게 알고 그런 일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고자 하는 일에 순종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그 일들을 해야 할 것입니다. 예배와 기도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며 하나님과 이웃을 더 사랑하는 자리로 나아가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성찬을 나눌 때마다 우리 주님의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그 크시고 풍성하신 은혜를 기억하고, 이제 내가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셨으니 이제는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전하는 자로 살아갈 그 마음을 새롭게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도리어 나에게 해가 될 수 있음을 새삼 돌아봅니다. 이제 내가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행하는 것들이 진실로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마음의 동기를 가지고 행하는 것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신앙의 행위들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고 이웃을 더욱 사랑하는 열매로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성찬을 나눌 때마다 우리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우리 주님의 죽으심을 기억하며 나 또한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며 그렇게 주의 죽으심을 전하고자 하는 나의 마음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